시편 오십 편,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이십삼 절 교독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옆 사람에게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인사해 보세요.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사람은 어떤 때는 기분이 좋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때는 기분이 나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분대로 살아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짐승 같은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짐승은 좋을 때는 좋고 나쁠 때는 막 들이받는 게 짐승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기분대로 살지 않습니다. 기분대로 산다면 행복하게 살 수가 없어요. 요즘 델타 바이러스와 변이 바이러스가 또다시 전 세계를 강타했어요. 영국, 이스라엘 실내에서 마스크를 쓰라, 그렇게 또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터키, 제가 터키에서 온 선교사 친구가 상을 당해서 잠깐 여기 수요일에 대한병원을 갔다 왔는데, 터키는 하루 확진자가 팔만 명, 육만 명, 사망자가 사천 명 이상씩 됐대요. 그러니 뭐 우리나라도 일일 확진자가 지금 이제 팔백 명대, 막 육백, 팔백 막 이렇게 되는데요. 그뿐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건, 사고가 또 얼마나 많아요? 미국 마이애미에서 아파트 붕괴로 인해서 백오십일 명이 그냥 뭐 순식간에 실종됐다는 건 죽은 겁니다. 삼풍백화점 무너졌을 때 실종자가 천 명에 달했어요. 다 죽었습니다. 나중에 다 타 죽었어요. 제가 거기 석 달을 봉사했기 때문에 실종자, 이거 죽은 거예요. 이천 쿠팡 화재에서, 그리고 부산에서 소방 간부하고 스물아홉 살 된 사람이 죽었습니다. 진압작전 중에 죽었어요. 소방 간부는 쉰 초반이었어요. 그리고 요 스물아홉 살짜리 혼인신고를 <laughs> 했어요. 이제 결혼 앞두고 있는데 죽었습니다. 참 너무 안타까운 일.
이런 위기의 시기, 많고 많은 사건 속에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절반을 무사히 보냈습니다. 기적이죠. 하나님의 은총인 줄 믿습니다.
아멘.
본문은 아삽의 시예요. 민수기 십육 장에는 고라와 그에 동조한 반역도당들의 반란, 심판 아주 리얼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고라의 후손 아삽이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삽의 입장에서 부모 세대, 부모님, 특별히 아버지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감사할 만한 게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그 아버지 세대, 그 앞 세대에 대해서. 반역자 부모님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어요. 땅이 갈라져서 다 매장당했어요. 천벌을 받은 것이죠. 그야말로. 그러면 그 후손으로서, 살아남은 후손으로서 감당해야 할 부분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역적의 자식 저런. 근데 뭘 갖고 감사할 수 있겠어요? 역사를 보면 반역자, 삼족을 멸하는 중차대한 반역죄예요. 그만큼 무섭죠. 어찌어찌해서 살아남았어요. 그러면 그 후손은 개명을 하든지 망명을 해서 전혀 낯선 동네에 가야 그나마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역적의 자식은. 마음 편할 날이 있겠습니까? 신분이 발칵 되면은 잡혀가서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가죠. 마음은 천길 낭떠러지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불안한 인생이 반역자의 가족입니다. 살아남은 자들. 하나님의 진노를 당해서 부모가 땅속에 매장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식들이 생각할 때 천벌을 받아, 천벌을 받았어요. 그런 기분이 왜 없겠습니까? 요즘 우리 위태로운 현실을 살아가고 있어요. 몰라서 그렇죠. 어, 백신 때문에 예, 아픔을 당하고 백신 맞고 죽어가고 뭐 영 점 몇 프로라 해도요. 맞고 죽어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얼마나 위기입니까? 이십오 퍼센트 백신 맞았어요. 이제 뭐 몇 달 뒤면은 집단 면역이 생기지 않겠냐? 뭐, 뭐 왜 단체는 여행을 허락한다? 그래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지 않겠나, 이제 가을에는. 근데 오히려 더 센 게 왔지 않습니까? 변이 바이러스, 델타 바이러스. 뭐 스치기만 해도 감염이 된다면요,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도 감염이 된대요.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거예요.
이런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원망과 불평을 일삼으면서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아삽은 하나님의 저주받은 가문의 후손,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비참하게 죽어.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그럴지라도 감사하라 말씀해요. 무엇 때문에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예요. 감사로 예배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첩경이 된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을 보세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누구를 영화롭게? 나를 영화롭게 하나님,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오늘 이 본문에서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은 뭐예요? 하나님은 감사할 수 없을 때조차도 감사 받으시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아삽에게 뭔 감사할 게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서도 감사를 기대하세요. 감사할 수 없는 현실이요, 절망적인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 감사한 제목이 있어서 드리는 것은 누구도 다 할 수 있어요. 당연히 그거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감사드릴 수 없을 때 하나님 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죠. 감사드릴 수가 없어. 그런데도 감사를 드려. 하나님께서 고라 후손들, 특별히 아삽에게 어떻게 역사하셔요? 누가 봐도 부모를 탓하고 당시 천대받던 주변을 생각하면서 원망 불평을 일삼다가 삶을 마감하는 게 마땅하죠. 누가 봐도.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그 후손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세요. 고라 자손들이 왜 부모와 함께 죽지 않았어요? 왜? 왜 안 죽었어요? 아, 부모, 아버지 죽었으면 다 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은혜지요. 하나님께서는 고라의 후손들로 하여금 아버지의 반란에 동조하지 않도록 역사하셨어요. 이게, 이게 축복이에요. 아무리 부모라 할지라도 아닌 것은 아닌 것이죠. 고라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불평 불만에 사로잡혀 교만의 영에 사로잡혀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할 때에 그 죄에 동조하지를 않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십 절 십일 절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킴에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어요. 두 번째, 역대상 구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을 지켰으며 이렇게 돼 있어요. 조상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땅속에 매장이 됐어요. 산채로. 그럼에도 고라의 후손들은 예루살렘 성전의 문지기로 발탁되어서 여호와의 성전의 출입을 지키는 그 중요한 직분을 지금 감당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시편 팔십사 편, 팔십오, 팔십칠, 팔십팔 편에 고라 자손의 찬송시가 등장해요. 그 내용이 다윗이 쓴 시와 다름없이 신령하고 은혜스러워요. 할렐루야. 죄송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삽을 특별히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감사할 제목이 많게 해주셔요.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져 왔을 때는 에단과 함께 찬송하는 직무를 맡겼어요. 아삽에게. 그래서 역대상 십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이렇게 돼 있어요. 또한 아삽은 언약궤가 적절한 처소에 놓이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합당한 찬양과 감사를 드리도록 임명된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돼요. 역대상 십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한번 보세요. 역대상 십육 장 한번 찾아보세요. 구약성경 역대상 십육 장 육백삼십오 페이지 찾아보세요. 육백삼십오 페이지. 구약성경 육백삼십오 페이지 역대상 십육 장 사에서 육 절 찾았어요?
네.
아, 있습니다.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벧에돔과 여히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아멘. 이게 역적의 후손이 누릴 축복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축복을 누려요. <laughs> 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지가 뭡니까? 여기에 믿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조건 없이 감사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뭐 이거 잘 돼서 할렐루야 막 박수치고 하나님께 영광. 예, 잘 될 때뿐만이 아니라 잘 될 때 당연히 그래야죠. 근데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아버지가 예, 역적이요. <laughs> 근데도 여기 보면 감사로 예배를 드려라. 민수기 십육 장 이하를 한번 쭉 읽어보면 그 부분이 다 나와요. 고라와 그와 동조한 반역 도당들의 반란 심판 기록이 다 나와요. 그 사람들은요, 레위인들하고 똑같아요. 똑같이 성, 성막 일을 해요. 그런데 똑같이 레위인으로서 성막 일을 하면 그럼 똑같은 대우를 받아야 되는데 왜 아론의 자식들만 제사장이 되고 레위인은 찬밥, 찬밥 신세냐? 아니, 아론의 자식은 뭐가 달라? 우리도 제사장 되지. 불만을 품고 모세와 아론에게 동조자 이백오십 명을 해가지고 대, 대적을 하죠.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고라는 레위 지파 고핫의 손자예요. 고핫 자손들은 성막의 물품을 옮기는 중요한 일을 맡고 있어요. 성막의 물품이 많잖아요. 고라는 자기들 불만을 지도, 지인들과 나누고 세력을 구합해. 그래서 지도급 인사 이백오십 명을 규합을 했어요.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하고 땅속에 생매장을 당해. 그리고 이백오십 명 다 불에 타 죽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 그러나 그 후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어요. 오히려 감사를 해요. 아삽은 고라 자손의 후손이에요. 본문은 아삽을 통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시편 오십 편이에요. 본문의 핵심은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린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부어주신다. 그런 말씀이죠. 고라의 후손들은 부모가 불평할 때 그에 동조하지 않았어요. 그들 부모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죽습니다. 그러니 그 후손들의 삶에 감사할 게 뭐 그리 많겠어요? 그 윗세대 다 저주받아 죽었는데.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려라. 꾸준히 봉사하고 꾸준히 사명을 감당해. 그래서 훌륭한 후손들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멋있어요.
아멘.
부모들은 저주를 받아서 죽었는데 자식들이 다 잘 됐어요. 특별히 영적인 영역에서 부모님들보다 훨씬 나은 자식들이. 예. 그러니 얼마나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대부분 어떻게 돼야 돼요? 부모를 잘못 만난 것을 비관하고 현실을 탓하다가 비참하게 죽어야 돼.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요. 내가 부모만 잘 만났어도, 부자 부모만 만났어도, 응? 좀 배운 부모만 만났어도 이렇게 요 모양 요 꼴로 안 살 텐데 이러면서 살잖아요, 대부분. 근데 이, 이 후손들 아삽 그 얼마나 훌륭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놀랍게 사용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출신 배경과 삶이 이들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가운데? 우리는요, 이 사람들보다 열 배는 더 좋은 환경 속에 살고 있어요. 부모님이 역적이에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우리 가운데? 북한 사람들 사는 걸 보세요. 이만갑에 나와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뭘 불평할 게 있어요, 우리가? 우리는 더 많은 감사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아멘.
비록 우리는 코로나십구와 델타와 변이 바이러스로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이 마스크 이거, 아, 정말 이거 언제나 벗을 수 있을까 이거. 아, 아, 답답해 이거. 그래도 집에 있을 때는 그냥 괜찮은데 어디 나가기만 하면 이거 뒤집어 쓰면 안경 쓰면 또 안경에 막 이게 식당에 가면 또 뭐, 뭐 막. 지난번에 저쪽에 가서 운동하면서 우리 멤버가 이게 이제 너무 답답하니까 좀 벗었어. 이렇게. 그랬더니 참 코트 인심도 야박하지. 요 저쪽에 원당역 옆에 성락 코트였어요. 웬 저쪽에 있는 여자분 저기 가운데 코트 마스크 올려요. 막 정말 싸납게. 아, 그래서 우리가 야, 여 코트 인심 한번 사납다. 다시는 안 갔어요. 야, 세상에 좋은 말을 하지 이렇게 싸납게 그냥 뭐 막. 개인적으로 많은 아픔이 있어요. 고통스러운 현실이 있어요. 그럼에도 오늘 이천이십일 년 후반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이 첫 주일을 맞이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을 믿고 의지하십시다.
아멘.
제가 어제 세 시에 일어났어요. <laughs> 일어나서 서재에 앉아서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왜 이렇게 감사할 게 많은지요. 매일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기쁩니다. 나는 즐겁습니다. 소망이 넘칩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하면서 살아가십시다.
아멘.
그러면 말의 능력이 있어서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반면에 부정적인 말을 하면 슬퍼지는 거예요. 인생이 슬퍼져. 나는 못해요. 안 돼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불행해요. 고통스러워요. 그럼 이제 그 말대로 되는 거예요. 이래도 한평생 저래도 한평생인데 울면서 살지 말고 웃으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됩시다. 믿습니까?
아멘.
네, 웃으면서 삽시다. 요즘 힐링, 테라피란 단어가 왜 이렇게 많아? 어? 툭하면 힐링. 우리 테니스 모임도 힐링이야, 힐링. <laughs> 우리 테니스 모임도 힐링. 먼저는 웰빙이야 또. 네. 요즘 테라피, 힐링, 뭐 힐링이 됐다. 스페 가니까 뭐 치료가 됐다 그런 말이잖아요. 치료를 말하잖아요. 이게. 제이 데니스라고 하는 사람이 감사 테라피를 얘기했어요. 즉 감사로 치유하는 방법인데요. 그 중에 몇 가지가 이런 거예요. 첫째는 당신이 세금을 많이 내야 한다면 감사하세요. 당신에게 안정된 직장과 사업장이 있다는 말입니다. 당신의 몸무게가, 몸무게가 많이 늘어나 옷이 맞지 않는다면 감사하세요. 당신은 먹을 것이 넉넉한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온 것입니다. 당신이 멀리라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감사하세요. 당신에게 잠시라도 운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불평할 수 있는 대통령이 있다면 감사하세요. 당신은 자유롭게 살 수 있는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는 교회의 뒷자리에 앉은 성도의 찬송과 음정이 틀리게 들린다면 감사하세요. 당신의 청각이 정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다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오늘은 맥추감사절이에요. 맥추감사절은 맥주감사절이 아니잖아요. 지난번에 고정에서 이렇게 앉아있다가 거기 이제 맥추감사절 보니까 깜짝 놀라가서 이렇게 봤어요. 아, 맥추감사절이구나. 순간적으로 맥주감사절로 읽은 거예요. 그러나 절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맥추절이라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은 후에 첫 수확의 일부를 하나님께 바치면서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을 표현하는 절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표시예요.
맥추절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핵심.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제도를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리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항상 감사하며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강조를 강, 감사를 강조하셨는지 성전에 감사하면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묵상 기도할 때 읽었죠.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자세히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일상의 대화 속에 불평과 원망을 많이 하는 사람은 어때요? 삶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맨날 아버지 탓하고. 그래서 내가 야, 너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맨날 아버지가 대학 교육을 안 시켜줬대. 네가 노력하면 되지. 아, 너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외국 같으면 아버지가 책임지냐? 자기가 책임지지. 네가 노력해서 하면 길이 왜 없어? 너는 아버지 탓만 하면 안 돼. 그럼 우리 아버지 편이세요? 이렇게. 생각이 틀린 거예요. 그건. 생각이 틀렸어요. 원망 불평을 일삼으면 일삼을수록 어때요? 불행해지는 거예요. 불행한 사람은 늘 뭐가 많아요? 원망 탄식이 많아요. 맨날 누구 탓, 누구 탓, 세대를 탓하고 누구 탓하고, 어? 자꾸 탓을 해요. 내 탓이라고 생각하지. 내가 잘못했다고 그래야지 왜 남 탓을 해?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아, 이렇게 가야 뭐 희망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맨날 뭐 누구 때문에 어떻다, 부모가 뭐 저기 옆에 누가 어떻게 해서 그 비겁한 거예요. 내 탓이지 왜 남의 탓이에요? 아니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책임져 줍니까? 자기가 책임을 지는 것이지. 반면에 삶이 기쁘고 행복할수록 뭘 많이 해요? 감사를 많이 해요. 오늘 우리가 이십삼 절 읽었습니다만은 이십삼 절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읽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를 많이 해야 합니다.
아멘.
인도의 시인 타고르는 감사의 분량이 곧 행복의 분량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조금 행복하면은 조금 감사해요. 많이 행복하면 많이 감사해요. 감사가 그 사람의 행복의 분량이다. 하나님께서는 고라 자손들을 놀랍게 축복하시고 부모 세대에 원망 불평을 일삼다가 저주를 받아 죽었어요. 그러나 그 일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복을 받았죠. 어떻게 됐어요? 첫째는 부모들 반역에 가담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를 피했어요. 이후에 예루살렘 성전 문지기로 발탁되어서 성전을 섬기는 직분에 부름을 받는 은총을 누리고, 둘째는 아삽의 아들들은 음악을 통해서 예언을 하게 돼요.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이 절을 보면요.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할렐루야죠. 자식들도 다 잘됐어요. 아삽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음악을 다 해요. 그 후손들 가운데 은혜 누리는 자들이 많아져서 그들이 하나님을 막 찬양을 해요. 그 후손이 다 복을 받았어요. 그를 통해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주옥 같은 시편들이 기록되어서 오고 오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모가 불행한 배경을 물려줬음에도 불구하고 훌륭하게 신앙적인 삶을 살아냈어요. 그래서 불행한 배경을 소유한 사람들과 원망, 불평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큰 도전을 주고 희망을 던져주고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얼마나 멋있는 삶을 살았습니까? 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죠. 이런 복을 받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여러분 입에서 원망, 불평을 버리십시오. 예, 부정적인 거, 원망, 불평은 입 밖에도 내지 마세요. 예, 그게 행복해지는 지름길입니다. 둘째는 조건 없이 감사로 예배드리세요. 무조건 감사하세요. 그래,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잖아요. 교통사고 당해서 다리가 부러졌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다리가 붙었대요. 그게 우스갯소리야. 아니, 아니 어떻게 교통사고 나서 다리 부러져 하나님 감사합니다. 붙었. 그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감사는 역사하는 능력이 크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laughs> 불신자가 저런 이 또라이가 있나 이럴 텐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서 그 우리 친구가 해줬거든요. 우리 장신, 장신교단의 목사인데 독일서 유학한 친구가 <laughs> 그래요. 그래서 우리 아우인데 나이가 저보다 몇 살 아래니까 형님 이 감사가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있답니다. 그 얘기를 저한테 해주더라고요. <laughs> 셋째는 이십일 년 후반기 주심을 감사하십시오.
아멘.
이 하나님 기회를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또 이 후반기를 살아갈 수 있는 이건 축복입니다. 예, 건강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또 이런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자체 그게 그냥 감사한 거예요. 후반기.
아멘.
넷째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말을 많이 하세요. 특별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를 입에 달고 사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삽처럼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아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육 개월을 선물로 받았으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말을 많이 하는, 그래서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백팔십팔 장 찬양하면서 봉헌하겠습니다.